안녕하십니까, 김박사의 농약이야기. 어, 이제 참외는 접목이 시작되었습니다. 그래 한 해 농사의 시작이죠. 접목을 하게 되면 육묘상에서 한 이십오 일이나 삼십 일 정도 키웠다가 정식을 하게 됩니다. 십이월 초부터 어, 정식을 하실 것 같고, 어, 이제 농사 시작되었습니다. 그래 이제 병해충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고, 어, 병해충은 물론 똑같습니다. 병해충을 얼마만큼 잘 진단을 하고 거기에 해당되는 농약을 얼마만큼 잘 접목을 시켜서 처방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어, 일 년 동안 농사를 지으면서 뭐 농약을 스무 번 칠 걸 여덟, 열여덟 번, 열다섯 번 이렇게 줄여줄 수 있는, 어, 또 한번 쳤을 때 효과를 좀 더 지속적으로, 그리고 병해충을 예찰을 해서 미리, 어, 사전에 예방을 해서 벌레의 피해를 줄여주는, 그래서 과실의 상품성을 높여주는 그러한 농약사와 거래하는 게 훨씬 더 농가분들께는 이득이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지금 이제 육묘를 키우시는데 주의해야 될 부분은 온도죠. 시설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햇빛이 좋고 하우스 안에 온도가 높은 상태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럴 경우에, 어, 대비를 하는 방법이 온도 관리, 그리고 온도가 높아서 환기를 시켰을 때에 나타나는 노균병이라든지 무름병, 그리고 뭐 흰가루 같은 경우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리고 육묘상에서 나타나는 병은 무름병, 흰가루병, 노균병 정도가 나타날 수 있고, 그리고 벌레도 온실가루라든지 총채, 또 일구팔이 같은 경우, 일구팔이 같은 경우도 또 살짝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육묘상에는 어, 가능하면 환기를 시키실 때도 굉장히 조심해서 시켜주시고, 햇빛이 강할 때는 차광망을 어, 하신다든지 해서 자외선에 의한 피해를 좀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정식을 하시게 되면, 정식하시기 전에 토양에 뭐 균핵병균이라든지, 요즘 뿌리응애 같은 경우도 좀 그 기승을 부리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뿌리응애라든지 또는 뭐 차먼지 응애 유충 같은 경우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는지를 잘 살피시고, 거기에 해당되는 약제를 정식하시기 전에 물 푸시잖아요. 그때 살짝 물 푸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폭염을 주시는 분들은 폭염을 주실 때에도 차먼지응애, 온실가루, 총채에 관계되는 약제, 저희 같으면 뭐 오베론스피드 같은 거 세 개 다 등록되어 있거든요. 차먼지응애, 온실가루, 총채까지 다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그냥 태우셔서 간단하게 폭염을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나타나는 병에 또 향후에 나타날 병해충에 대해서 미리 예찰하고 진단해 드리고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 번씩 요즘 굉장히 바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. 한창 바짝만 하시는 것도 바쁠 거고, 또 육묘를 키우시는 것도 중복되잖아요. 궁금하신 사항이나 필요하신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여쭤주시고.